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를 살면서 저희가 지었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묵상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시는 신지현 전도사님과도 함께 하셔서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또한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나왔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오병이어 기적에 대해서 한번 설교를 한 적 있었죠. 그런데 오늘은 그 이 탄입니다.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전도사님 얘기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처음에 선교사가 되려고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어요. 선교사가 되고 싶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조금 황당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바로 전도사님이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이 그냥 듣기에는 아프리카나 이런 곳에서는 죽은 사람도 다시 살아나는 그런 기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기적들을 전도사님이 실제로 보게 되면은 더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 목숨도 바칠 수 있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선교를 가고 싶었는데 실제로 그 멀고 험한 곳으로 선교를 가신 선교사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 내가 과연 저런 곳을 갈 수 있을까? 내가 가서 하루라도 그곳에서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나는 특별한 것도 없고 한국에서도 막 되게 막 엄청 주님을 붙잡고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막 매일 외치고 길거리에서 매일 주님을 전하고 그러지도 않았는데 멀리까지 가서 내가 과연 선교사님들이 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물론 내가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일들을 내가 순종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이 평범하지 않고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걸 전도사님 머릿속에서 지울 수가 없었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도 두 명의 제자가 나와요. 바로 빌립과 안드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인 빌립에게 먼저 이렇게 물어보세요. 우리가 어디 가서 이 사람들이 먹을 떡을 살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주님은 정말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모르시는 분이에요. 아니, 지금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 사람들을 먹이겠다고 하는데 어디서 음식을 사느냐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뭔가요, 여러분? 바로 그걸 살 만한 돈이 있느냐는 거잖아요. 성경을 보면 그들은 전혀 돈이 많아 보이지 않는 모습이었다는 말이에요. 그냥 예수님의 제자들은 평범한 어부들이었고 현실적으로 오천 명을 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돈을 갖기에는 정말 역부족이었던 거죠. 그런데 빌립은 여기서 이렇게 대답해요. 예수님, 각 사람들에게 조금씩 돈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할 것 같아요 라고 예수님께 말한 거예요. 그 앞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어, 빌립의 대답을 알고 계셨을까요? 빌립의 무엇을 시험하려고 그런 말씀을 육 절에 하고 계셨을까요? 아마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스토리는 이런 것이었을 거예요. 주님, 아유, 그런 걸 뭘 물으십니까? 주님의 능력이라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분이신데 저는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빌립아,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하시면서 그의 믿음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일으키셨을 거예요. 그런데 빌립은 너무나 현실적인 대답으로 예수님을 실망시킨 거예요. 정말 예수님은 빌립이 그런 대답을 하길 원하셨을까요? 그런 대답을 하나 안 하나 시험해보신 걸까요?
전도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빌립을 시험하기 이전에 예수님 자신이 오천 명을 먹일 그 기적을 일으키실 것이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셨다라고 말씀하세요. 빌립의 대답에 따라 기적을 일으키시고 일으키지 않고 그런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예수님은 말씀을 들으러 온 그 백성들을 매우 긍휼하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은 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보여주시는 것도 중요했지만 당장 그들의 현실 앞에 놓인 배고픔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신 분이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처럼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도 예수님과 같은 마음이길 바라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어디서 우리가 먹을 걸 살 수 있느냐 물었을 때 빌립이 예수님! 아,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우리도 지금 배고파 죽겠단 말이에요. 저 사람들까지 먹일 돈이 우리에게 어디 있습니까? 저 사람들은 각자 집으로 보내게 해서 그냥 각자 먹고 오라고 하세요. 이렇게 빌립이 만약에 대답했다면 예수님 마음이 조금 아팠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예수님은 아마 자신을 따라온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자신의 마음처럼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를 기대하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연히 기적을 행하시리란 어, 그런 확신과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그런데 다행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 현실적으로 부족하다는 것만 얘기를 해요. 그런 제자들의 대답이 참 고맙기도 합니다. 이때 안드레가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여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갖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안드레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안드레 또한 이렇게 말하지 않죠. 예수님, 여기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얼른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죠. 제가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안드레 역시 빌립과 같이 지극히 평범하고 합리적으로 말합니다. 이것밖에 없는데요, 주님. 어떻게 하죠? 이러면서 그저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예수님께 말할 뿐이었어요. 왜 이런 제자들의 평범하고 합리적인 그런 모습을 요한복음은 보여주고 있을까요? 어, 전도사님 생각에는 아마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어떤 대단함이나 비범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선하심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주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과 행동이 있을 때에만 예수님의 기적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극히 합리적이고 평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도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고 자신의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엄청난 믿음의 고백 혹은 대단함이 없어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실로 많이 위축되어 있어요. 주님께서 못하실 일이 무엇이냐 외치면서 담대하게 밀고 나가야 하는데 그런 담대한 믿음이 없는 탓에 우리의 삶에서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만 같아요. 주님, 주님께서는 이 코로나를 없애주실 수 있습니다. 없애주세요, 주님. 주님, 제가 너무나 힘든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병을 주님께서 없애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주님께 기도하지만 기적을 많이 경험하지 못한 탓에 기적에 대한 기대치가 낮을 수도 있어요. 혹은 아브라함과 같이 막 아들을 제물로 바칠 만한 대단한 믿음, 혹은 목숨을 걸고 선교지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대단해 보이는 믿음이 우리에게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기도 해요. 물론 과감한 결단, 믿음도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하죠. 그런데 꼭 그런 결단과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기적이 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의 대답이 믿음 없는 사람들의 대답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눈앞에 파도가 넘실거리고 배가 뒤집히게 생긴 그런 상황에서 물 위를 걸을 수 있을 것이라거나 혹은 파도가 잠잠해질 것을 기대하는 것보다 빠질 것을 두려워하게 되어 가정의 상황이 위태롭거나 재정적인 문제로 힘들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인데 무엇이 문제냐고 고백하기보다는 자꾸 두려워지고 초조해지고 마음이 약해지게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 없다는 담대함만이 믿음이 아니에요. 두려워서 몇 번을 확인하고 우리에게 보여지는 현실을 무시하지 못해서 불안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려는 것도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단순히 하면 된다! 어떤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단순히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다는 확신에 가득 찬 그런 신념도 아니에요. 내가 굳게 믿고 있는 그런 무언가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불안함 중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봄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목사님과 목사님의 아들이 함께 수영장을 갔는데 목사님은 수영을 다 하셔서 나오려고 하는데요. 아들은 아직 더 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놀으라고 하고 목사님은 이제 먼저 나와서 씻고 옷까지 다 갈아입으셨죠. 그런데 아들이 이제 다 놀고 어, 탈의실에 들어온 거예요. 샤워실에 아무도 없었던 모양인지 그 어린 아들이 갑자기 아빠, 나 여기서 안 씻을래. 집에 가서 씻을래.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은 그 아들에게 들어가서 씻고 나와. 아빠가 여기서 기다릴게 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들이 몇 번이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빠, 어디 가면 안 돼. 알겠지? 알겠지? 여기 꼭 있어야 돼? 이러면서 샤워실에 들어갈 때 몇 번이고 뒤를 돌아보고 샤워실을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하다가 결국에 그 어린 아들은 혼자서 샤워실에서 씻고 나왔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릴 때 이런 경험 혹시 없나요? 아마 있을 거예요. 그때 당시 목사님의 아들은 목사님이 정말 못 믿어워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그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비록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 때문에 몇 번이고 되묻고 안 들어가려고 했죠. 그렇지만 결국 샤워를 하고 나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라고 목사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불안하고 자신감이 없는 게 믿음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기로 한 것이 바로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황당한 말씀이 당장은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시키는 대로 일단 했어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들에게는 많은 상황들이 있어요. 당장은 걱정이 없고 별다른 일들이 없는 친구들도 있을 거지만 선생님들이나 그리고 우리 청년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중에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쉽게 말할 수 없는 고민들을 다 갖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를 다 아시는 주님께서 알아서 해줄 것이라고 굳게 믿지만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현실 앞에 작아지고 소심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 같은 믿음 없음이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전도사님은 주님께서 전혀 흔들리지 않고 담대한 믿음의 상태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안함 혹은 지극히 평범함 속에서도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기를 원하신다고 확신해요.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혹은 내 믿음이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기적을 가능하게 하세요. 전도사님은 평범함을 뛰어넘을 자신도 없고 빌립과 안드레가 한 대답 그 이상으로 대답할 자신도 없어요. 대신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붙잡고 싶고 주님과 너무나 함께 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우리 룩스키즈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엄청난 믿음의 선포를 원하시는 게 아닐 거라 생각해요. 너무나 평범하고 심지어는 믿음이 없어 보이는 의심 많은 그런 연약한 기도 앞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괜찮다고, 불안한 마음 그대로 주님께 나오라고, 비범함과 대단함이 아닌 소극적인 그 고백 그대로 주님께 나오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으라고, 그러기만 하면 된다고 말이에요. 우리의 대단한 무엇을 드리려는 그런 노력보다 주님, 도저히 안 되겠어요. 너무 두렵습니다. 이 상황이 더 나아질 것만 같지 않아요. 라는 그런 고백 그대로 주님께 나아와 주님께서 주시는 참 위로와 기쁨과 사랑을 날마다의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두 번째는 여전히 의심되고 불안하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세 번째는 우리 안에 기적을 행하실 주님만을 기대하게 해주세요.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아버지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의심되고 불안하고 연약한 그것을 바라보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늘 협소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승리하실 수 있도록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늘 아버지 믿음 없음을 아버지 주님 앞에 보이지만 아버지 늘 불안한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다시 한번 붙잡고 주님을 다시 한번 아버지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아버지 다시 한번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정말 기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주님 정말 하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아버지 주님께 묻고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역사하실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아이들이 살아가는 저희들이 제가 내 스스로 하나님 두려움 없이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안에 아버지 온전히 기적을 행하시기를 원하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기적을 아버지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과 우리를 걸어가는 삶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주님만을 아버지 온전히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아버지 성장을 이끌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평범하고 심지어는 믿음이 없어 보이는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늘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어떤 대단한 믿음보다 주님을 간절히 붙잡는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오늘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현실은 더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힘든 일들이 계속 찾아오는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 주님, 제가 불안합니다. 주님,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자꾸 작아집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오늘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기꺼이 기적을 행하시길 원하셔서 주님의 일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과 위로하심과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룩스키즈 친구들과 선생님들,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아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음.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인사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 묵상 그리고 기도 찬양 잘하고 있나요? 아마 잘 못하고 있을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하면 할수록 정말 어렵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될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요, 그걸 느끼면 느낄수록 여러분들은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언젠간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연약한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제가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진심으로 기도하게 되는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어떤 기적을 나타내실 겁니다. 그 기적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게 즐겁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 여러분 삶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진짜 놀라운 세계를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십의 삶으로 나아갈 수도 있을 거예요. 무엇이 됐든 간에 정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이 시간 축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가기 원하는 우리 룩스키즈 유초등부의 모든 지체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안녕.
룩스키즈 유초등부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이번 한 해를 돌아보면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감사했던 일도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 갑자기요? 가을 타시나 보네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십구 일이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맞아요. 특별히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리사 열심히 하고 있죠?
지금까지 못했어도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기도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근데 우리 룩스키즈 유초등부 예배는 언제죠?
아, 우리 룩스키즈 유초등부 예배는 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한 번만 교회에서 드려지게 됩니다.
그럼 교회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요?
아, 교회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온라인 예배가 있어요. 매주 주일 오전 여덟 시에 정성껏 만든 예배 영상이 둔산성광교회 유튜브에 업로드 됩니다.
그리고 교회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영상으로도 우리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릴 거죠?
오늘 예배에서도 하나님을 진하게 만나고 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래요. 안녕!
안녕!